친환경 에너지 발전을 위해 발명된 활성탄이 우리의 생활을 변화시키고 눈부신 사회를 위해 묵묵히 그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상해매보 활성탄 유한공사 기업편. 2000년 우리는 가슴에 이상을 품고 상해매보 활성탄 유한공사를 설립하였으며 이후 활성탄 연구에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18년 동안 신뢰성 높은 제품으로 회사를 성장시켰으며 풍부한 석탄 자원을 발판으로 닝샤 정동 활성탄 유한공사, 구이저우성 처헝현 매보 활성탄 유한공사, 안후이성 후이청 활성탄 유한공사를 설립하여 수처리, 식음료 탈색소, 탈황, 촉매제, 촉매 전달체, 공기정화, 색소 및 오염물질 제어 등의 다양한 분야의 고품질 활성탄을 공급해왔습니다. 화학연구편. 상해매보는 정교한 품질, 우수한 서비스, 활성탄 분야의 선도자의 관점으로 전 세계를 밝힙니다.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며 혁신 기업으로서의 원동력을 발휘하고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제품의 핵심적 우위를 지켜나갑니다. 세계적인 선진 설비를 이용하여 우리의 제품을 서비스하고 생산의 모든 단계에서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관철시킴으로써 우리의 약속을 지켜나갑니다. 상해매보는 ISO 9001 국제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및 수처리 위생 허가를 획득하였으며 연간 1만여 톤의 우수한 활성탄을 생산하여 광범위한 시장에 무한대의 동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제품편. 상해매보는 제품을 혁신합니다. 석탄질 활성탄, 목질 활성탄, 코코넛 껍질 활성탄, 벌집 활성탄 제품 라인을 다시 수처리용 활성탄, 공기정화용 활성탄, 탈색소 정제용 활성탄, 탈황 및 촉매 전달체용 활성탄으로 구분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석탄질 활성탄 제품은 닝샤 정동 활성탄 유한공사에서 생산 제조합니다. 퍼원식 공장에서 선진 설비인 스래프 화로를 사용한 생산 라인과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선진 수준의 우수한 석탄질을 자랑하는 과립형 활성탄, 원통형 활성탄, 압축 분쇄형 활성탄, 분말형 활성탄을 생산합니다. 우수한 품질의 석탄 원료를 사용하여 탄화, 수증기 고온 활성화 및 다양한 루트를 거치는 정교한 가공 공정을 통하여 안정적인 품질의 석탄질 활성탄을 생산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활성탄은 표면적이 비교적 크고 흡착성이 좋으며 사용 수명이 길고 불순물 이온이 작으며 요오드 값이 높고 화분이 낮으며 내마모성 강도가 높고 여과 효과가 뛰어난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 주로 수질 정화, 공기 정화, 탈황, 탈취, 흡착 등의 분야에 활용됩니다. 목질, 코코넛 껍질 활성탄 라인 제품은 구이저우성 처헝현 매보 활성탄 유한공사에서 생산합니다. 서남 지역에서 규모가 가장 큰 수증기 물리법을 활용한 활성탄 생산 기업으로 우수한 R&D 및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배화로, 수직 탄화화로, 수증기 물리법 회전로를 결합한 공법을 활용하여 여러 단계로 이루어진 회수기술을 통하여 산간 임업 생태 발전 및 친환경 순환경제로 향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안후이성 후이청 활성탄 유한공사는 두 개의 일본 선진설비 수배화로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수증기 물리법 고온 활성화 기술을 통하여 메틸렌블루 함량이 높은 활성탄 및 높은 사양의 활성탄 생산이 가능합니다. 원료는 주로 현지에 다수 위치하는 목재 가구 공장에서 발생하는 여분 자원과 현지의 풍부한 과수림 및 포플러 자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메틸렌블루 함량이 높은 탈색소 목질 활성탄을 생산하며 표면적이 비교적 크고 탈색력이 강하며 당밀가가 좋고 전도율이 낮으며 유효 구경이 발달한 활성탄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활성탄은 의약 분야, 화학 분야, 식음료 분야, 슈퍼커패시터, 촉매, 전달체, 유기용제 회수, 환경보호 처리, 상수도 등의 분야에 활용됩니다. 우리는 전 세계적 환경보호 이념을 중시하며 생태환경 보호와 순환 발전을 추구합니다. 모든 제품은 수증기 물리법으로 생산하며 제품에 화학물질을 첨가하지 않고 100% 순수 목재를 이용한 고품질 활성탄을 생산합니다.
엄격한 품질 관리는 회사의 근본 이념으로 20여 년의 역사 속에서 최첨단 과학기술과 엄격한 품질 검사 표준을 바탕으로 제품을 생산해왔습니다. 심혈을 기울여야만 고객의 신뢰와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일념으로 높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여 활성탄 분야에서 명성을 쌓아왔으며 협력사와 함께 성장하며 기적의 산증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제품을 미국, 유럽, 한국, 일본, 호주, 동남아 등의 국가 및 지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문화편. 사람 중심 이념하에 모든 성실한 직원들을 위하여 지속가능한 발전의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토론, 연구, 문제, 교류, 지식, 다름, 창조적인 혁신 모델, 극복, 고통을 통한 변화, 끊임없는 노력과 꺾이지 않는 의지를 기반으로 신념을 추구하며 강대한 단체 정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더 긴 여정을 걸어가야 하며 아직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 세계에 족적을 남기고 다른 사람들의 깨우침을 이끌어내어 그들과 함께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며 우수한 제품을 생산함으로써 끊임없이 미래를 뛰어넘어 갈 것입니다.